내려가고 있고. 그래가지고 그러면 예? 내가 또 대인배답게 받아들일 테니까 열흘로 합시다. 열흘. <laughs> 이래 말을 했어요. 열흘이요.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<laughs> 통화에서 이 소리가 딱 들리더라고요. 그래서 뭐, 그래서 한 소리 할락하다 하더만 알겠습니다. 하면서 오늘 내로 제가 열흘까지 붙여드릴게요. 딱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냥 오늘 내로 보내이소 하고 오늘 라카 다 비울 테니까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. 그러니까 뭐 알겠다 하더라고요. 바로 끊었죠. 그냥 딱 끊은 다음에 전화기 이제 딱 주려고 그 직원한테 전화기 딱 이제 주려고 하는데 <laughs> 그리고 그 직원 표정이 저를 딱 보면서 이게 제가 살면서 여러분들 그런 사람.